오늘도 행복한 하루 모두가 즐겁게 노래해. 걱정은 저 멀리 던지고 모두 소리 높여 아니 말고 예!
맛있겠다. 마마. 아, 정말 너무 이뻐요. 와. 굿모닝입니다. <laughs> 부모님 가시고 이렇게 모임 같은 걸 좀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니까 약간 <laughs> 피곤이 몰려오는 것 같다면서. 옷이 아니라면서. <laughs> 팔이
이 손목이 막 뭐라 그러지? 마우스를 제가 이렇게 오른손으로 이제 마우스를 잡잖아요, 컴퓨터.
시큰? 시큼? <laughs> 아무튼 그런데 파스 붙이면 또 괜찮아지고 그래갖고 아침에 도시락 싸고 붙였답니다. 맛있겠다. 이타다키마스. 또 비가 와요.
여기는 ギュッて해서 シートベルトみたいに이렇게 하고
<laughs> 신발이 좀 커갖고 안에다가 밑창을 좀 깔았더니 <laughs> 멋있다. 어쨌든 많이 떨어지고는 있지만 그래도 너무 멋있어요. 아이고 좋다. 어쩜 이렇게 이쁘니? 아, 대박. 여길 봐도 벚꽃, 저길 봐도 벚꽃. <laughs> 아, 배고파서. <laughs> <laughs> 아침부터 <laughs> 카페 겸 해서 나왔습니다. <laughs> 약간 이 건물을 두고 저쪽이 메인이고 이쪽은 이제 뒷골목인데요. 여기도 항상 이렇게 벚꽃이 피는데 이 길도 정말 정말 멋있는 벚꽃길이에요.
이거 봐.
아, 떨어져 있었어요.
네, 예뻐.
<laughs> 예뻐요. <laughs>
여기 너무 예뻐. 그래서
항상 가는 카페입니다. 아, 벌써 그냥 벚꽃자리는 다 찬 것 같아요. <laughs> 사람 너무 많아서 샌드위치랑 저 롤이랑 해서 사서 딴 데 가서 먹어야겠어요. はい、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예. <laughs> 이건 우유야? いただきます. 아, 커피, 커피.
너무 맛있어요.
<laughs>
세계에一番먹고 싶었는 거야.
먹고 싶었는데. <laughs> 가려야겠다. <laughs>
짜서 맛있어. 이거는 조지노 이야북 나요.
뭐라고?
여기는
April 14 2022年に이거です。
うんうんうん。
이거는 October の1日に書いて、1月13日2023年に書いて、これ2月9日2023年で、6月21日2023年、これが제일 예뻐。
本当だね。うん、10월 1일 날. 와.
귀여워. 언제지?
오늘은 또 4월 7일. 짜잔. 짠. 운동화를 새로 오랜만에 장만했습니다. 신어볼래?
네.
그래. 아이야. <laughs> 응, 이쁘지?
내 멋있지.
조지 조심. 이쁘네. 오, 조지야, 이쁘지? <laughs> 딱 눈앞에 뉴발란스가 있는데 막 그 뭐에 막 흘린 듯이 막 이게 막 스르륵. <laughs> 그냥 결혼기념일을 빙자한 선물을 미리 받았다고 생각하고 마코짱이 나는 막 이래. <laughs> 원래 여자만 받는 거야 <laughs> 라고 설명을 해줬답니다. <laughs> 뉴발란스는 딱 정 사이즈로 잘 나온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안 되겠다 이거. 장난 아니다. <laughs> 다 벚꽃으로 뒤덮였어. <laughs> 어머나, 너무 멋있다 이런 것도. 와. 지금 아라마짱 잘 학교 들여보내놓고 가는 길에 벚꽃 좀 더 한 바퀴 순찰을 하고. <laughs> 핑크색이랑 막 초록색이 나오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아. 이타다키마스. <laughs> 아, 비가 어쩜 이렇게 많이 오는지 모르겠네. 응?
요즘 학교에서 아라마짱이 그리는 그림인가? <laughs> 너무 귀여워요. <laughs> 너무 귀여워. 그리고 이런 거. 아, 너무 깜찍하죠? 저리 귀엽대. <laughs> 자, 와, 정말 대단하다, 대단해. <laughs> 이거를 좀 쫙 펴놨다가 해야 되겠어. 어디 넣어놔야겠어요. 아, 참. <laughs> 아, 그랬어? 참깨 드레싱이에요. 아, 따가, 따가. 다 터졌어요. 아이고, <laughs> 조금 편집하다가 늦어갖고 막 헐레벌떡 나왔어요. 돌아서면 거지존, <laughs> 또 돌아서면 거지존. 이게 아우 머리가 그냥 쑥쑥 차. 약간 부분적으로 이 안쪽으로 브릿지를 좀 넣었어요. 끝났어요. 머리 끝났어요. <laughs> 아, 너무 개운하다. 전체적으로 하면 머리가 다 상한다 그래서 이 안쪽으로만 살짝 보일 듯 말 듯 넣긴 했는데 공작새 같기도 하고요. <laughs> 뭐라 그래야 될까? 이렇게 막 바람이 부니까 공작새 한 마리가 막. <laughs> 이 각국의 다이가쿠 이 역은 사실 이렇게 지하철 타고 내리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떨려요. <laughs> 아, 너무 귀엽다.
持ち帰りで、お土産で必要だったら席にああ、
너무 귀엽다. 이거 우리 이거 골라놓자. 너무 아기자기 도자기예요. <laughs> 귀여워.
4月か。4月のパンケーキね。パンケーキです。
아.
お花、くまさんがお花見してます。こんな風に上に乗せたり、乗らない分小皿になります。
はい。
で、これがあるのが。
<laughs> 너무 귀엽다. 아, 웬일이니. <laughs> 아, 어쩜 너무 귀엽는데. <laughs> 괜찮아?
밥이 너무 맛있어.
맛있어? すごい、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わあ、めっちゃ可愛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아, 정말 너무 너무 귀엽다. 아, 카스테라야, 카스테라.
조금만 잘려봐봐.
좀.
<laughs>
OMG. 모닝 커피 하러 왔어요. 겉은 바삭바삭하지? 그리고 속은 촉촉하고 겉바속촉. 요게 최고예요. 요거 치즈 오믈렛.
これ계란찜이잖아.
계란찜, 그렇지, 계란찜. <laughs> 맛있지? 이 토스트랑 이거랑 진짜 잘. 아유, 맛있어! <laughs> 마코짱은 프렌치 토스트랑 메론빵을 사서 <laughs> 갈까 해요. <laughs> 땡땡이 이 타일을 깔아놓은 것처럼 벚꽃이 너무 이뻐요. <laughs> Let's go! <laughs> 아라마짱이 토요일 한국학교, 한글학교? 예, 그 3학년 시작하는 날이에요. 떨려요?
아니.
응. 안 떨려요?
왜?
재미나겠죠?
아니.
<laughs> 그러면 가기 싫어요?
응, 아니.
가고는 싶어요?
가고는 싶은 거 아닌데 가기 싫은 거 아니야.
뭐지?
그치? 이모 잼들 갔다 오.
어때? 괜찮아? 먹을만해?
너무 맛있어.
완전 맛있다. 응?
또 하나 먹을래?
그래. 너 엄마 거 먹을래 이거 하나?
응?
그래서?
아니, 괜찮아.
괜찮아? 너 좋아하는 장어인데?
아니.
이만큼만 먹어.
응.